예, 안녕하세요. 스마트하우스 안성 소유점의 최두열 대표라고 합니다.
네, 그 스마트하우스에 가입하게 하시게 된 동기와 경로에 대해서 조금 알려주시겠어요?
네, 저는 기존에 안성에서 소유건설이라는 건설업체를 운영하고 있었는데요. 어, 건설업을 하면서 저희 회사 건물들을 직접 관리하고 임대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나름대로 하고 있었지만 어, 혼자 하기에는 너무 역부족이고 어, 체계화되지 않은 그런 시스템의 부재를 느끼고 어, 그런 전문적인 회사를 찾던 와중에 우리 스마트하우스라는 그런 전문적인 회사를 알게 되었고, 시스템을 바탕으로 가르쳐 주시는 여러 임대관리업에 관한 관리 방법이라든가 수주 방법, 그리고 그 시설 관리 방법 등 다양한 방법들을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 제가 알지 못했던 깊은 부분들까지 전문가가 알려주시는 그런 좋은 방법들을 바탕으로 저희 사업 영역을 넓혀가고 보다 더 체계적이고 전문화적인 관리 방법으로 남들보다 한 발 앞서는 이런 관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혼자 일을 진행하면서 어려움, 많은 어려움을 겪었었는데요. 스마트하우스의 그 절, 전문화적이고 체계적인 관리 교육, 그리고 시, 특히 그 실무진들이 자신들이 직접 경험했던 것을 알려주시는 것을 배우고 어, 그거를 제 어, 사업 영역에 직접 접목시키고자 스마트하우스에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네, 향후 계획은 어떻습니까? 네.
향후 우리 스마트하우스 안성 소유점은 안성 지역 내에서 어, 다른 기존 업체들보다 보다 체계적인 임대관리, 임차관리, 그리고 시설관리, 밸류업 사업, 그리고 신축 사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남들보다 나은 방법으로, 그리고 스마트하우스와 같이 연계해서 보다 체계화된 방법으로 안성에서 제일가는 임대관리업체가 되겠습니다. 스마트하우스 화이팅!